ISTP 조용한 장인 내면의 역동성. 혹시 당신은 이런 사람이었나요? 감정보다 기능적인 해결이 편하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고 홀로 있을 때 에너지가 회복되며 필요한 만큼만 관계를 맺는, 그렇다면 당신은 ISTP 조용한 장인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이 겉모습 이면에 감춰진 아이에스티피의 무의식, 그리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더 깊고 풍성해질 수 있는지를 정신분석의 눈으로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. 아이에스티피는 자신의 감정에 무심한 듯 보입니다. 그러나 정신분석학에서 보면 무심함은 감정의 부재가 아니라 감정에 닿기 두려운 방어일 수 있습니다. 어릴 적 감정을 드러냈을 때 충분한 공감이나 이해를 받지 못한 경험이 있었다면 감정은 무기력이나 통제 불가의 영역으로 각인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느끼는 것보다 고치는 게 낫다. 말하는 것보다 해결하는 게 낫다. 이런 믿음이 자라난 것이죠. 그 결과 아이에스티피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기계처럼 수리하려 하고 타인의 감정을 논리로 진단하려 합니다. 하지만 감정은 부품이 아닙니다. 느끼고 흘러야만 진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아이에스티피는 독립적이고 자유를 사랑합니다. 하지만 이 자유가 때론 관계 회피의 방어기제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혼자 있는 건 편안하지만 누군가 너무 가까워질 때 불편하고 숨이 막힌다면 그건 자기 보호일지도 모릅니다. 왜일까요? 내가 상대에게 잡히면 내 감정도 시간도 공간도 통제당할 수 있다는 무의식적 두려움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아이에스티피는 본능적으로 말합니다. 나를 내버려둬. 하지만 그 속엔 또 다른 목소리도 있습니다. 내 안에 깊은 슬픔을 누가 좀 알아줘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감정을 문제 해결의 대상이 아닌 경험으로 받아들여 보세요. 화가 날 땐 왜 이렇게 화나지? 가 아니라 지금 나 화났구나 하고 그냥 느껴보는 겁니다. 그것만으로도 뭔가가 바뀝니다. 말 없는 공감보다 말 있는 표현을 시도해 보세요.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널 좋아한다는 걸 내 행동으로 알게지 말고 고마워, 내가 있어서 든든해 한마디 말로 표현해 보세요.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관계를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삶은 문제 해결이 아닌 의미 만들기의 연속임을 기억하세요. 고치는 것보다 그저 함께 머무는 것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. 아이에스티피의 삶은 조용하지만 그 내면은 깊고 넓습니다. 그 속을 정직하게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들은 누구보다도 진실한 사람, 그리고 조용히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입니다. 당신의 조용한 강함, 그 안에 숨겨진 감정의 결을 이제는 당신 자신이 알아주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